지장보살 본원경. 부처님께서 지장보살께 물으셨습니다. 너는 어찌하여 큰 원을 세워 지옥 중생을 제도하려 하느냐? 지장보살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아뢰었습니다. 저는 셀 수 없이 많은 생을 살아오며 부모와 자식으로 수없는 인연을 맺어왔습니다. 그러나 업보가 무거워 지옥에 떨어지는 모습을 수도 없이 지켜보았습니다. 그때마다 제 마음은 불에 타듯 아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원을 세웠습니다. 지옥이 텅 빌 때까지 중생을 구원하리라. 그 전에는 결코 성불하지 않으리라. 이것이 지장보살의 대원입니다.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날 때까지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이 원력은 불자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. 구독은 또 하나의 연꽃 공양입니다. 당신의 마음에 한 송이 연꽃을 피워드립니다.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장합니다.